안녕하십니까? 학부모 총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시간 내어서 이렇게 총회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학부모님들께 디지털 시대의 교육에 대해서 제가 좀 고민하고 있는 점, 그리고 교육 철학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시작하면서 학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좀 어떤 것을 배워왔으면 하십니까? 네, 지금 떠오르시는 여러 단어를 QR코드를 찍으셔서 답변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그리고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좀 물어봤습니다. 여러분은 올해 어떤 아이가 되었으면 하나요? 그랬더니 올해 우리 반 아이들은 예의 바른 어린이가 가장 많았고요. 다음으로는 친구들에게 인기 많은 어린이가 좀 많았네요. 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또 물었어요. 요즘 나의 고민이 무엇인가요? 무엇이 제일 많았을까요? 네. 외모나 키에 관심이 많아지는 시기죠. 가장 1번 고민이었고요. 다음으로 성적과 성격 쪽도 고민이 좀 있었네요. 그리고 학교에서 가장 배우고 싶은 덕목으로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우리 덕목이라고 하면 정직, 효도, 예절 이런 것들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가장 배우고 싶어 했던 덕목은 바로 협동이었습니다. 마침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덕목 중에 하나를 우리 아이들도 가장 배우고 싶다고 해서 좀 반가운 마음이 들었네요. 네, 자, 그럼 이제 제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14년차 담임 교사이고요. 국어교육 학사를 졸업했고 과학영재교육 석사를 졸업했으며 올해 저서로 쉽게 따라하는 디지털 교과서 만들기를 썼고요. 그리고 학급 경영과 에듀테크 관련된 원격 연수를 몇 가지 좀 런칭을 하였습니다. 구글 트레이너와 이노베이터 과정은 현재 지원서를 제출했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5학년 올해 담임을 맡아서 제가 5학년 아동의 특징은 무엇이 있는지 좀 알아봤습니다. 좀 혹시 와닿는, 우리 아이의 특징을 와닿는 점이 있으실까요? 그럼 이런 사춘기가 막 시작한 우리 5학년 아동들, 가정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이게 좀 이런 걸 제안해드리고 싶어요. 저학년 때는 부모님들께서 좀 구체적으로 direction을 주셨다면 사춘기부터는 아이들에 대한 허용 범위를 좀 넓게 두시고 서로의 감정과 사생활을 존중해 주는 것이 서로의 관계 형성을 위해 좋습니다. 대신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규칙을 좀 분명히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3가지에서 5가지 정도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항목으로는 예의와 관련된 것, 상호간 예의와 관련된 것, 공부, 독서에 관련된 것, 그리고 휴대폰이나 게임과 관련된 것 정도가 있겠죠. 그래서 이 약속만 지킨다면 너에게 잔소리를 많이 하지 않겠다. 너가 하고 싶은 걸 해도 좋다. 라고 서로 약속을 분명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교육 철학입니다. 자, 우리 10년 전과 비교해서 현대사회 좀 어떤가요? 너무 많이 변화했죠. AI가 굉장히 대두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교과서가 나온다고 하고 있죠. 그럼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2030년대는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은 바로 미래 사회를 잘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건 무슨 능력일까요? 저는 AI에 비교해서 우리 아이들이 꼭 가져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디지털 literacy라고도 하죠. 디지털 문해력. 그리고 AI와 비교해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이 인문학적 소양과 좀 인간적인 면, 그런 것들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디지털 문해력이라고 했지만 결국은 문해력입니다. 디지털 정보들을 잘 분별해서 선별해서 그것을 적재적소한 곳에 사용할 수 있는 것. 그럼 문해력의 기본적인 두 가지가 무엇일까요? 바로 읽기와 쓰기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는 우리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중요한 소통 능력, 협력적 소통 능력을 갖추는 것이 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세 가지에다가 체력이 뒷받침되었을 때 우리 아이들은 미래 사회를 살아갈 능력을 조금은 탄탄하게 가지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디지털 문해력은 어떻게 길러줄 수 있을까요? 아무리 디지털 시대가 강조되더라도 저는 아날로그적인 것을 절대 묵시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실제 아날로그 종이책을 저는 많이 읽게 하고 있습니다. 학급에서 책바구니 활동을 매월 진행하고 있는데요. 학급 책바구니 활동은 학생들이 매달 한 권의 책을 학교 도서관에서 다 같이 빌려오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한 권씩 빌리면 저희 반은 26명이니까 26권의 책을 그 달에 학급 도서로 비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달 동안 서로 읽고 싶은 책을 마음껏 읽으면서 서로 고른 책에 대해서 얘기도 해보고 또 깊게 읽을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이 책을 고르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자신의 학년 수준에 맞는 좋은 책을 고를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쓰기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저는 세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세줄쓰기 이용하고 있고요. 일기, 그리고 배움 공책을 하고 있는데요. 배움 공책은 전 교과를 한 권의 공책에 코넬노트 필기 방법을 이용해서 필기를 하고 있습니다. 책상 위에 올려진 학생들의 노트 한번 살펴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협력적 소통은요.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에서 모두 하고 있고요. 온라인에서는 구글 클래스룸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구글 클래스룸입니다. 하루에 많으면 4가지 정도의 과제가 올라올 때도 있고요. 어제는 2가지 정도의 과제를 올려줬었네요. 그래서 수업 시간 또는 못한 과제들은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온라인 상에서도 서로 예절과 네티켓을 지켜서 생각을 주고받고 있고요. 저 역시 아이들의 생각을 확인한 후에 피드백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오늘 하루 참 중요합니다. 저희 어른들보다 어떻게 생각하면 아이들의 하루는 평생을 결정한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 가장 아이들이 뇌 발달이 많이 일어나는 시기거든요. 전두엽 뇌 활성도를 지금 보시면 왼쪽이 독서를 할 때고 우측이 게임을 할 때예요. 언제가 훨씬 활발해 보이십니까? 왼쪽이죠. 미래 수업이라는 영상에서 지금 정상 뇌파와 스마트폰에 중독된 뇌파를 이렇게 비교해서 보여주었는데요. 보라색 부분은 뇌가 기능이 멈추었다는 뜻입니다. 이때 스마트폰 중독이라고 함은 SNS나 쇼츠 영상, 게임 등의 컨텐츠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에 중독이 되었을 때 우리 아이들의 뇌세포는 정상적으로 발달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뇌에서는 사실 전두엽 쪽이 학습 능력과 창조 능력이 가장 많이 관련이 되어 있어요. 후두엽은 주로 시각적인 거에 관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이 초등학교 시절, 중학교 시절 중요한 시기에 전두엽을 최대한 발달시켜줘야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학부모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이렇게 읽기와 쓰기에 애를 쓰는 만큼 가정에서도 꼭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에게 같이 독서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길지 않아도 돼요. 하루 30분 또는 주말 30분이라도 좋습니다. 함께 우리 아이들의 미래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교육 공동체로서 같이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시대의 결국 교육이라고 함은 서로 상호작용이 일어날 수도 있는 디지털 속에서의 교육을 의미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동영상만 시청하는 것은 결코 디지털 시대의 교육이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계속해서 디지털 온라인 학습 상황 속에서도 아이들이 쉼없이 인터랙션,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교육할 것입니다. 마지막 부탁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점은 근무 시간 내 하이톡으로 꼭 메시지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